지난 오일부터 칠일까지 각 단과대학 및 기숙사에서 기말고사 기간 학생들을 위한 간식 사업이 진행됐습니다. 이전부터 각 단과 및 단과대학에서는 다양한 간식 사업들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기말고사를 위한 간식 사업은 인문사회과학대학에서 삼겹살 덮밥을 제공하는 것을 시작으로 법학부, 미디어, 소프트웨어 융합대학, 전자공학과 등 많은 학과에서 진행됐습니다. 행사 전부터 각 과는 페이스북 홈페이지와 포스터를 통해 간식 사업을 홍보했고, 간식 사업 현장에는 추위에도 불구하고 간식을 받기 위해 많은 학생들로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특히 법학부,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에서는 점심과 저녁 식사를 모두 제공해 아침 일찍부터 저녁까지 시험 공부로 고생하는 학생들 모두 든든한 하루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번 간식 사업에는 단과뿐만 아니라 기숙사 빗솔제에서도 끼니를 챙겨 먹기 힘든 기숙사생들을 위한 간식 사업이 진행됐습니다. 삼 일간 진행된 행사에는 예상보다 많은 학생들이 찾아와 기존 수량보다 더 많은 조식을 제공했고, 행사는 성황리에 십 분 만에 마무리됐습니다.
어, 기말고사 기간에 이렇게 챙겨주셔가지고 힘이 많이 났던 것 같고 앞으로도 이런 간식 챙겨주시는 행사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유독 추운 올 겨울 날씨 속에 기말고사 준비로 고군분투하고 있는 우리 광운대 학생분들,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이 간식 사업으로 기말고사와 올 한 해 모두 잘 마무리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KWBC 김수민입니다.